전주청년센터가 문을 연 지 6개월 차에 접어들며 청년 취업을 지원하는 허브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고용센터가 직접 운영하는 청년센터 중 가장 규모가 큰 이곳은 스터디룸을 비롯해 세미나실과 북카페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정보검색대와 휴게 공간까지 모든 시설이 무료입니다.
일단은 여기 처음에 와서 느낀 점은 굉장히 시설이 좋고 쾌적하고 그리고 직원분들께서 친절하셔가지고 날씨 더운데 시원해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취업 노하우 전수 등 청년들의 수요에 맞는 서비스를 계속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청년센터는 청년들의 조기 취업을 위해서 다양한 특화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내에서 CEO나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을 초빙해서 성공적인 취업 전략을 지원할 수 있도록 그 CEO 및 전문가 취업 특강도 하고 있고요. 선배들을 초청해서 취업하기까지의 그 애로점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리고 최근에 취업 트렌드, 그 면접 때 주요 팁 이런 것들을 생생하게 우리 그 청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서 취업 선배와 소통하는 멘토링 그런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청년들의 수요에 적합한 그런 프로그램을 적극 발굴하고 또 다양한 컨텐츠도 발굴해서 청년들이 원하는, 청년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꾸준히 이어갈 것이고요.
전주고용센터는 청년들이 희망하는 일자리 발굴과 더불어 일자리 미스매치 최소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청년센터의 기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K랜뉴스 김경모입니다.